1727년 4월 27일 창경궁 집복헌. 조용한 궁의 후원 깊숙한 곳에서 한 아기가 태어났습니다. 그녀는 조선의 국왕 영조와 후궁 영빈이씨 사이에서 태어난 장녀 화평옹주였습니다. 이름부터가 평화롭고 조화로운 덕을 지닌 이 여인은 훗날 조선 역사상 가장 특별한 왕의 딸로 기억됩니다. 조선왕실은 한 아이의 탄생에도 엄격한 예법과 계보의 틀을 따릅니다. 그러나 화평옹주의 삶은 그 틀을 부드럽게 비껴가며 따뜻한 정서와 비극을 동시에 간직한 채 이어졌습니다. 그녀는 영빈이씨의 자식 중에서도 장녀로 이후 태어나는 화완옹주, 화협옹주와는 친자매이고 동복동생 사도세자의 친누나이기도 합니다. 훗날 사도세자의 아내 혜경궁 홍씨에겐 시누이가 되었습니다. 화평옹주의 출생은 조정의 큰 경사로 여겨졌습니다. 그녀가 태어난 시기는 영조즉위 3년, 당시 조정은 왕권 안정화와 새로운 체제 정비에 집중하던 때였습니다. 마치 조선의 정세가 새롭게 화평으로 향하고 있다는 상징처럼 왕은 이 딸의 탄생에 각별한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하지만 단지 이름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영조는 이 딸을 유독 특별히 아꼈습니다. 영조실록의 기록은 그러한 편애의 단서들을 명확히 전해주고 있습니다. 1731년 화평옹주가 5살이 되던 해 그녀는 마마, 즉 천연두를 앓게 됩니다. 당시 조선에서는 천연두를 손님이라 부르며 두려움의 대상으로 여겼습니다. 백성은 물론 왕족이라도 이를 피하지 못했으며 치명적인 질병으로 자주 사람의 생명을 앗아갔습니다. 그런데 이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영조실록 영조 7년 1월 12일의 기록에 따르면 영조는 천연두를 앓고 있는 딸을 위해 조정의 중대사를 모두 멈추도록 명령합니다. 화평옹주가 마마를 앓음으로 추국을 우선 정지하고 모든 죄인을 죽이는 공사는 정원에 머물러 두라 명하였다. 그녀의 병이 낫기를 바라는 간절함이 국가를 움직인 것입니다. 딸의 건강을 위해 극형 집행도 연기시킨 군주. 영조에게 화평옹주는 단순한 자식이 아니라 마음 그 자체였습니다. 그녀는 다행히 회복합니다. 그해 7월 왕은 그녀를 정식으로 화평옹주로 책봉합니다. 5살의 나이에 옹주가 되는 것은 이례적이었습니다. 다른 왕녀들이 보통 7살 무렵에 책봉되었음을 감안하면 영조의 특별한 사랑이 드러나는 대목입니다. 이후에도 영조는 딸을 가까이 두며 한시도 곁을 떠나지 않으려 했습니다. 그의 부성애는 지나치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강렬했습니다.
1735년 영조는 옹주의 장래를 위해 또 한 가지 결단을 내립니다. 자신의 친모 장씨가 생전에 살던 이영궁을 대대적으로 수리해 화평옹주의 신혼집으로 제공하려 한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경복궁 터에 귀한 소나무까지 베어 사용했다 하니 영조의 의도는 분명했습니다. 자신의 혈통과 가장 가까운 장소에서 딸을 살게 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신하들은 반발했습니다. 이영궁은 선왕이 사용하던 어의궁보다도 큽니다라는 간언이 이어졌고 심지어 화평옹주 본인조차 과분하다며 이를 사양합니다. 결국 다른 궁으로 결정되지만 영조는 딸의 사양조차 귀엽게 여기며 더욱 기특하게 여겼습니다. 한중록에 따르면 부왕의 자애를 특별히 입으시니라는 표현이 등장하는데 혜경궁 홍씨는 이를 두고 화평옹주는 자신이 총애받는 사실을 동생들과 나누려 애썼다고 전합니다. 그녀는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사랑을 불편해하며 동생들과의 우애를 먼저 생각한 여인이었습니다. 1738년 영조는 부마간택을 지시합니다. 이미 눈여겨보고 있던 인물이었습니다. 바로 참의 박사정의 아들 박명원. 초간택부터 재간택, 삼간택까지 모든 간택 기록에서 그의 이름은 첫 번째로 등장합니다. 형식상의 간택이었을 뿐 실상은 왕의 지극한 의중이 반영된 선택이었습니다. 혼례 역시 성대했습니다. 당시 숙명옹주의 혼인을 주관했던 금평이 박필성은 화순옹주보다 10배 더 화려하고 화평옹주는 그보다도 더 성대했다고 회고합니다. 예물의 규모는 국혼을 방불케 했으며 조정대신들의 항의가 잇따랐습니다. 대사간 김치우는 상소문을 올려 화순옹주 때처럼 간소하게 하자고 제안하지만 영조는 이를 묵살합니다. 부원하여 진다란 말을 유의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 그녀를 위해서라면 어떤 비판도 감내하겠다는 아버지. 박명원은 그런 부왕의 신뢰를 받으며 혼인 후에도 화평옹주와 함께 권래에서 생활합니다. 출합은 1742년, 결혼 후 4년이 지나서야 이루어집니다. 그녀는 결혼 후에도 줄곧 아버지 곁에 있었고 영조 역시 딸의 집을 자주 찾았습니다. 그중 가장 유명한 일화가 1743년 숙빈묘에 다녀온 후 갑자기 화평옹주의 집에 들른 사건입니다. 당시 그녀가 병을 앓고 있었고 이를 핑계 삼아 궁을 떠나지 않던 영조는 밤늦도록 옹주와 시간을 보냈습니다. 신하들이 황궁을 권해도 아비가 딸 보고 싶다는데 어찌 막느냐는 말로 물리쳤습니다. 이 일화는 그저 한 왕의 부성애가 아닌 오랜 외로움 끝에 만난 유일한 안식처였던 딸을 향한 집착처럼 읽히기도 합니다.
1748년 6월 조정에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집니다. 화평옹주가 출산 중 난산으로 위독하다는 보고였습니다. 그녀는 당시 첫 아이를 낳고 있었고 태중의 아이 역시 산도를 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영조실록은 이 상황을 급박하게 전합니다. 병이 위독하여 다시 천안을 모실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박명원의 집으로 급히 달려간 영조는 이미 의식이 흐려져 가는 딸을 마주하게 됩니다. 보고를 받은 직후 행차를 단행한 임금은 의장도 제대로 갖추지 못한 채 밤중에 궁궐을 나서 화평옹주를 찾습니다. 이는 당시로선 상상하기 어려운 파격적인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딸은 아버지가 지켜보는 가운데 숨을 거둡니다. 향년 22세. 아버지 영조는 빈소 앞에서 통곡하며 자리를 떠나지 않았고 밤새 자리를 지킨 끝에 신하들의 간청에도 귀를 닫았습니다. 영조는 그녀의 염습에도 직접 참관하며 모든 절차를 일일이 지시했습니다. 그 슬픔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그는 말했다고 합니다. 화평은 내 마음을 알아주는 아이였는데 이제는 없다. 화평옹주의 장례는 조선 후기 왕녀의 장례 중 가장 장대한 것으로 손꼽힙니다. 영조는 딸의 죽음을 국가적 비극으로 여겼고 국장에 준하는 의무를 명하였습니다. 장례를 주관하는 동안 그는 절대 소홀함이 없어야 한다고 신하들에게 명령했고 실제로 장례에 사용된 물자와 인력은 대규모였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무리한 공역이 이어졌습니다. 무더운 여름 수개월 동안 이어진 묘역공사에 농사를 짓지 못한 백성들이 속출했습니다. 이로 인해 조정은 민심의 반발에 직면하게 됩니다. 영조실록 영조 24년 8월 2일 기록은 이렇게 전합니다. 의물의 성대함이 국장에 버금갈 정도였다. 분묘를 만드는 데만도 수개월이 걸렸으므로 기읍의 백성들이 그 때문에 농사를 폐기하는 지경에 이르렀다. 간언하는 대신들이 있었지만 영조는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간언자들을 파직하거나 유배형에 처했고 그 자신이 직접 비석에 글을 지어 딸을 위한 묘비를 세웠습니다. 그 묘는 오늘날 경기도 파주시 파주읍에 위치하고 있으며 지금도 그의 친필이 남아있습니다. 화평옹주의 사망 이후 영조는 한동안 국정을 등한시하며 딸의 빈소를 찾기 일쑤였습니다. 3년상을 치르는 동안 수십 차례 그녀의 저택을 방문했고 신하들은 부디 자제해 주십시오라며 간청했습니다. 그러나 영조는 어느 날 신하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사람들은 오륜도 없는가? 모름지기 나에게 하루의 여가라도 허락하라.
영조실록은 이와 관련된 기사를 20여 차례 이상 남기고 있습니다. 밤늦게까지 화평옹주의 사저에 머무르고 박명원을 불러 슬픔을 나눈 기록들도 반복적으로 등장합니다. 그 슬픔은 오히려 조정의 무거운 공기와 불안한 시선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하지만 영조에게 그 시간은 단순한 감정의 분출이 아니라 유일하게 마음을 나눌 수 있었던 자식에 대한 깊은 그리움의 표현이었습니다. 한중록에 따르면 화평옹주는 아버지에게 자식 간의 편애를 거두어 달라고 애원했고 동생들과의 관계도 원만히 하려 했습니다. 그는 아버지와 세자 사이의 중재자였습니다. 부왕의 노여움을 누그러뜨리고 사도세자의 실수를 덮으며 조율했던 유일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세상을 떠나자 조정은 급격히 균형을 잃습니다. 혜경궁 홍씨의 한중록은 다음과 같은 구절을 남깁니다. 화평옹주가 계실 때는 동생 역성을 들어 부왕께 말씀을 올려 맺힌 것을 푼 일이 많았는데 옹주 돌아가신 후에는 위에서 과한 행동을 하시거나 자애가 부족하셔도 참으시어 그리 마소서 할 리 없으니. 화평옹주가 살아있었다면 사도세자와 영조의 관계는 그렇게 극단으로 치닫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녀는 왕실의 감정선을 조율하던 버팀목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균형이 무너지자 부자간의 갈등은 날로 악화됩니다. 인원왕후, 정성왕후 같은 보호자들마저 세상을 떠난 후 사도세자는 외롭고 두려운 권력의 벽 앞에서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역사는 어쩌면 한 사람의 죽음이 국가 전체의 운명을 흔들 수 있다는 것을 화평옹주의 사례를 통해 보여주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1749년 화평옹주의 3년상이 끝날 무렵 혜경궁 홍씨는 첫 아들 의소세손을 낳습니다. 그런데 영조는 손자를 반기지 않습니다. 딸을 잃은 슬픔이 너무 컸던 탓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의소세손의 어깨의 점을 보고 크게 놀랍니다. 화평이와 같은 자리에 점이 있다. 그는 그 아이가 화평옹주의 환생이라고 믿기 시작했고 이후 돌 전후로 그를 곧바로 원손으로 책봉합니다. 혜경궁은 이를 두고 과하긴 했으나 아버지의 마음은 알겠다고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애석하게도 영조가 환생이라 믿었던 의소세손은 더욱 이른 나이에 요절하고 맙니다. 또 한 번의 큰 상실이었습니다.
영조는 화평옹주를 결코 잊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죽음 이후에도 박명원의 집을 수차례 방문했고 세월이 흘러도 슬픔은 줄지 않았습니다. 화평옹주의 양자로 입적된 박상철이 과거에 급제하자 영조는 눈물을 흘리며 말합니다. 내 손자가 등고한 것이다. 그녀는 자식을 남기지 못했지만 조선 역사 속에는 길이 남았습니다. 파주에 있는 무덤 앞에는 지금도 영조의 친필 비석이 세워져 있으며 그곳을 찾는 이들은 왕의 딸이자 한 사람의 여성이었던 그녀의 삶을 되새기게 됩니다. 화평옹주, 조선의 왕녀였고 한 남자의 아내였으며 누구보다 사랑받은 딸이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부친의 그늘 아래 살았지만 스스로의 존재를 잃지 않으려 애썼던 여성. 그녀는 그렇게 조선의 궁궐과 산천을 지나 역사 속에 잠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이름은 오늘날까지도 영조의 눈물과 함께 기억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조선이라는 거대한 역사에 남은 단 하나의 화평이었을지도 모릅니다.
Baby, I want you to know.